이 시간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0장 26절과 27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알의 신당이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자, 아침부터 좀 더러운 이야기를 꺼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제가 어렸을 적에는 화장실, 즉 그 당시에는 변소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요. 안채에서 상당히 떨어진 곳에 대부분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수세식은 아니고 흔히 놀리는 말로 푸세식이라고 하는, 다 아시겠지만 쭈그리고 앉아서 일을 봐야 하는 그런 재래식 화장실이었죠. 그 당시 푸세식을 사용하던 어린 제 눈에는 항상 보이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 배설물 주위에 날아다니는 똥파리였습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laughs> 그리고 어린 제 마음에 그것을 보면서 늘 궁금해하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자, 저 똥파리들은 여기가 뭐가 좋다고 하루 종일 배설물 주위만 날아다니냐, 이게 제 가장 궁금한 내용이었습니다. 냄새도 나고 더러운 배설물이 쌓여있는 이곳이 뭐가 좋길래 똥파리들은 저게 신나게 돌아다니는지 어린 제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런데 이놈들은 완전히 그곳이 잔치집 같았습니다. 여기저기 더러운 곳에 앉아서 손바닥을 이렇게 비비면서 <laughs> 감사기도를 하는지 하여튼 뭘 먹는 듯 하고요. 또 때가 되면 다 아시죠? 거기서 아주 귀엽고 앙증스럽게 움직이는 것들, 구더기들이 <laughs> 나오는 것을 목격을 했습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이런 변소뿐만 아니라 동네 주변 야외에 돌아다니다 보면 동물들이 싸나운 그 배설물 주위에는 꼭 이 똥파리들이 거기까지 출장 나와서 열심히 윙윙거리며 돌아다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마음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똥파리들은 정말 똥을 사랑하나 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쫓아버려도 똥파리들은 배설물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다시 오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의식주 생활을 해결하고 새끼를 번식하는 일까지 하고, 그야말로 그 배설물이 주는 유익에 똥파리들은 그들의 삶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똥파리의 습성을 가져오게 된 것이죠. 자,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더럽고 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똥파리의 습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특별히 우상숭배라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더럽고 추한 배설물로 보시고 이런 우상숭배자들의 어리석은 행동을 마치 똥파리의 습성처럼 보고 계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속지 맙시다 시리즈 36번째 시간이고요. 설교의 제목은 똥파리의 습성에 속지 맙시다 입니다. 자, 제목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똥파리의 습성에 속지 맙시다. 제목이 재밌죠? <laughs> 자, 여러분은 혹시 과거에 우상숭배를 해보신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 혹시 지금 우상숭배를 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니면 나는 지금 전혀 우상숭배 없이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고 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할렐루야. 아우, 감사합니다. 손 안 드신 분들은 갈등하신 건지. 자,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뻔히 하나님 여호와를 조상 때부터 대대로 알고 있었을 텐데 어떻게 우상숭배를 할 수 있었을까? 저는 이게 늘 궁금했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멈춘 적은 없습니다. 역사상으로 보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상도 함께 섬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혼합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적으로 말하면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같이 섬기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은 자신을 섬긴다고 절대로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혼합신앙을 혐오하시면서 이런 우상숭배를 반드시 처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무지를 바탕으로 해서 우상숭배는 더욱더 번성해 갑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목축의 신이니까 양을 칠 때에는 여호와를 섬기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보호할 것 같으니까요. 그러다가 바알은 농사와 비의 신이니까 이곳 가나안 땅에서 농경 생활을 하고 농사를 지으려면 바알을 섬겨야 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바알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호세아서 2장 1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자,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바알을 섬기면서 자신들은 지금 하나님을 섬긴다고 대단히 오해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입으로 부르고 있는 바알이 바로 하나님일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내 상황이나 형편에 맞추어서 목축을 할 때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농사를 지으면서 비가 절실히 필요할 때는 바알을 찾는 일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점점 바알 쪽으로 백성들의 마음에 쏠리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찾아 섬기고 세상에 나가서는 직장이나 가정이나 다른 곳에서는 그곳에 맞는 방식대로 그리고 그들의 규칙대로, 즉 현대판 바알을 섬기고 계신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혼합신앙을 우리는 그래도 신앙이라고 부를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이 또한 우상숭배로 여겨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전혀 우상숭배 없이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고 있다. 한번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또 하나님도 의지하고 바알도 의지하는 이런 혼합신앙은 그저 우상숭배의 한 모습일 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우상숭배를 어떻게 처리하실까요? 이제 구약의 한 사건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더럽고 역겨운 배설물로 여기시고 우상숭배자들을 그 배설물 주위에서 기생하며 살고 있는 똥파리 정도로 보신다는 것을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여호와 신앙만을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알 신앙을 도입해서 전 이스라엘이 바알 우상으로 물들게 했던 주요 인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북이스라엘 왕인 아합 왕이었습니다. 말씀 볼까요? 열왕기상 16장 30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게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이 아합 왕은요, 이웃 시돈 왕인 엣바알, 이 엣바알의 뜻이 뭐냐면 바알과 함께라는 아주 좋은 이름인데요.
그 시돈왕 엣바알의 딸인 이세벨, 여러분 잘 아는 자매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자매. 이세벨 아내를 아내로 데려오면서 북이스라엘 전체를 바알 우상에게 문을 열어주는 아주 악한 왕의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이 둘 사이에서 낳은 딸 아달랴라는 공주를 남유다의 여호람 왕에게 시집을 보내면서 이제 남유다마저 나라 전체를 바알 우상으로 물들게 하는 주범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시면서 참다 참다 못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전체에서 바알 우상을 완전히 제거하고자 마음먹으시고 이 일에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우시고 아합 왕가를 완전히 멸하시도록 사명을 맡깁니다. 그래서 이 예후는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서 이세벨을 포함해서 아합 왕가 및 바알 추종자 전체를 진멸하고 더 나아가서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까지 처단함으로써 정말 명실상부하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바알 우상을 일시적으로 완전히 끌어내는 데 성공을 합니다. 이 예후는 아주 강한 추진력과 지략으로 아까 읽었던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있는 아주 큰 바알 우상 그 성전에다가 이스라엘 전국에 있는 바알 우상 숭배자들, 바알 제사장들을 다 모으고 한꺼번에 그들을 진멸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바알 신전을 변소로 만들어 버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하 10장 26절 27절 시작! 바알의 신당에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상숭배의 행위를 더러운 배설물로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이 모인 그곳을 변소로 만들어 버리신 것이죠. 그리고 그 변소에 드나들면서 세상과 우상이 주는 달콤한 것을 즐기면서 그곳에서 열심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어리석은 습성을 가진 우상 숭배자들을 지금 똥파리로 보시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래식 화장실에서 늘 품었던 의구심, 야, 왜 저 똥파리들은 저 더러운 배설물 주위를 매일 맴돌며 날아다닐까라는 것이 그 어린 마음에도 안타깝게 느껴졌나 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알 우상에 빠져서 몰입되어 있는 것을 보시면서 아마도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우신 것이죠. 하나님 마음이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곳은 참으로 더러운 장소이고 더러운 일인데 죄의 눈이 어두워서 우상 숭배하는 일을 보면서 그들이 정말 뭐라도 유익을 얻으려고 끊임없이 돌아다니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그 변소에 끊임없이 찾아오는 똥파리의 습성을 그 우상 숭배자들에게서 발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철저히 심판을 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쯤에서 나에게는 그런 모습은 없었는가, 그리고 저 똥파리의 습성을 닮은 우상 숭배의 죄악이 내 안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놀라운 말씀 한 구절이 저희 심령에 깊이 내려와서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것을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많이 아시는 구절입니다. 전에는 이 구절이 단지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모든 것, 즉 자신이 갖고 있는 지식, 학식, 자기 지위, 출신 성분, 그리고 모든 열심들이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하찮은 것이고 별거 아니고 아깝지도 않은 것이었다는 고백인 줄 알았습니다. 물론 이것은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본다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모든 것이 그동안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강력하게 의지했던 우상들이었고, 하나님을 지금 섬기면서도 여전히 내가 기준이 되어서 내가 섬겨왔던 우상들이었음을 사도 바울이 지금 비로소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배설물이라고 표현한 것은 단지 내게 하찮은 것이었다라는 뜻 정도가 아니라 그동안 내가 섬기며 철저하게 의지하고 있었던 하나님을 대신했던 무시무시한 우상이었다는 진실한 간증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이 지금까지 똥파리의 습성에 속아서 그 배설물들을 찾아 자신의 삶을 불태우는 삶을 바로 예수님 만나기 직전까지 그렇게 살아왔노라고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배설물을 변기에서 내릴 때 아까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머나 아까워라 이렇게 내리신 분 계십니까? 안 계시죠? 왜냐하면 그것은 내 뱃속에 있었던 원래 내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야말로 더럽고 냄새나는 배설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잘 버려야 우리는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날마다 영적으로 버려야 할 배설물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들입니다. 내가 의지하고 내가 믿고 내가 편하고 내가 늘 익숙하게 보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내가 믿고 찾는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어떤 이는 재물이, 어떤 이는 건강이, 어떤 이는 인정받음이, 또 자존심이, 그 외 여러 모양의 우상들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그 우상들을 같이 섬기는 것은 하나님 보기에는 그저 우상 숭배뿐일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게 모르게 똥파리 습성에 몸에 배어있는 우리들은 조건과 환경만 맞으면요, 언제든지 사도 바울이 그 전에 버렸던 그 배설물들을 우리는 열심히 주워 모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여전히 바알 우상 숭배자와 조금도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깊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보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우상 숭배는 바로 바알 숭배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바알의 신당을 허물어서 변소로 만들어 버릴 정도로 우상 숭배를 가장 혐오하고 더러운 배설물같이 여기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은혜 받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모든 것, 즉 우상처럼 받들며 살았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버리자 하나님은 그때야 비로소 바울이 버렸던 그 배설물을 하나씩 모아서 들어 쓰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전도에, 교회 세움에 기가 막히게 다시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도 버리지 않으면서 말입니다. 우리 같이 외쳐볼까요? 나는 버리고 하나님은 들어 쓰시고. 시작! 나는 버리고 하나님은 들어 쓰시고. 이것이 우리가 우상을 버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버리고 하나님은 들어 쓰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상을 버릴 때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배설물처럼 보시는 이 우상 숭배에서 속히 우리가 벗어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제 저와 함께 우리 각자 속에 깊이 뿌리 박혀 있는 이 똥파리의 습성을 우리 같이 끊어버립시다. 이 일에 같이 동참하실 분들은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버리고 하나님은 들어쓰시고, 내 안에 우상을 버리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정말 더럽게 보시고 배설물로 여기시고 그 우상숭배를 통하여 이익을 얻고자 하는 모든 자들을 똥파리처럼 보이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 가운데 있는 혹시 똥파리의 습성이 남아있다면 주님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을 역겹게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자랑하고 하나님 대신에 의지하는 모든 우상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버려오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저희 모든 것을 들어 쓰시고 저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주여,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절대로 우상에게 우리의 눈길조차 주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